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제 집합의 연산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집합 앞에 영상에서 원소와 집합과의 관계, 그리고 집합과 집합과의 관계를 배웠다라면, 이제 이 단원에서는 이제 집합의 연산이라 해서 이제 우리가 숫자를 할 때 사칙연산 이런 걸 하잖아요. 이제 그런 것처럼 이 집합도 이제 연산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항상 이제 여러분들 설명을 할 때는 벤 다이어그램을 항상 참고해서 하시면 좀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합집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합집합은 일단 조건제시법으로는 보면은 원소죠. 원소가 A 또는 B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호로는 U 대문자 U자 크게 이렇게 해서 우리가 A 합집합 B라고 하죠. 또 교집합은 여기 보시면 X가 원소인데 그 X는 A 그리고 B예요. 즉 A에도 있고 B에도 동시에 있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A를 1, 2, 3이라고 하고, 자, B를 2, 3, 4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A 합집합 B는 어떻게 된다? 이 A하고 B에 있는 걸 다 적으면 됩니다. 그리고 중복되는 거는 한 번만 적기로 했죠. 그래서 1, 2, 3, 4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A 교집합 B는 어때요? A에도 있고 B에도 있는 거, 동시에 있는 거. 2, 3 A에 있고 B도 2, 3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2하고 3 이렇게 두 가지를 한다. 자, 그럼 벤 다이어그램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보면, 자, A하고 B라고 할게요. 그럼 A는 1, 2, 3, 1, 2, 3, 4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합집합이라는 거, 그리고 교집합이라는 거, 이제 우리가 이런 연산을 기억을 해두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집합에서 서로소라는 단어가 있어요. 우리가 숫자에서 서로소는 약수들을 했을 때 공약수가 1 말고는 없는 걸 우리가 숫자에 서로소로 했다면, 집합에서의 서로소는, 자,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을 때, 그러니까 교집합 부분이 없을 때, 그럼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은 A하고 B가 겹쳐지는 부분이 없어야 되죠. 예를 들어서 1, 2, 4, 5 이런 식으로 될 때, 아, 그때 이 A와 B는 우리가 서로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용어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일단 기억을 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집합, 차집합을 할 건데, 먼저 이런 걸 할 때는 우리가 전체 집합을 알아야 돼요. 여집합을 하려면. 그러니까 그냥 A, B만 가지고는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이 안에서만 이야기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체 집합을 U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내가 여기를 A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 여집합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뒤집을 여예요. 그러니까 A의 반대, 우리가 기호로는 A 위에 C, 영어 C자를 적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집합에는 있는데 A에는 없는 거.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 A의 여집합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A하고 A 여집합, 그러니까 여집합은 A가 아닌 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차집합을 우리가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차집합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A에서 B를 빼요. 자, 그럼 A, 이 원소는 A에는 있는데요. B에는 없어야 돼요. 그 소리가 뭐냐면은, 자, A에서 B를 빼면 A가 기준입니다. A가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A에는 있는데 B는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이쪽만 되겠죠. 만약에 B-A면 B가 기준이에요. B에는 있어야 되고 A에는 없어야 되니까 우리가 이쪽 그림에서 보면은 이쪽 부분이 되겠죠. 이거는 B-A입니다. 지금 위에 있는 거 A-B는 이쪽 파란색 부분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차집합은 이제 우리가 뒤에 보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가 연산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때 A 교집합 B의 여집합 얘랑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요, A하고 B가 있죠. 그러면 자, 일단 A는 여기죠. 녹색으로 표시한 부분. 그리고 B는 B의 여집합이니까 이렇게 하늘색인 부분이죠. B가 아닌 거. 그죠? 이렇게. 그러면 이 녹색과 하늘색의 공통 부분이니까 이쪽만 남는다라는 거죠. 지금 제가 주황색으로 표시한 부분. 그래서 이 A-B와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같다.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칭 차집합이라는 게 있어요. 대칭 차집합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전체 집합으로 했을 때, 자, A하고 B가 있죠.
자, 먼저 이쪽부터 해볼게요. A에서 B를 빼면 얘죠. 그리고 B에서 A를 빼면 이쪽이죠. 그래서 A, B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뺀 부분을 우리가 A-B 그리고 합집합 B-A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교과 외 과정이긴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 기억해 주세요. 자, 이거를 내가 설명할 때 뭐라고 했냐면은, 자, 전체 합집합에서 나는 어디를 뺐죠? 이쪽 교집합 부분을 뺀 거죠. 합집합에서 교집합 부분을 뺀 거랑 같다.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는 대칭 차집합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용어들, 자, 합집합 그리고 교집합 그리고 서로소, 그죠? 그 다음에 여집합과 차집합 그리고 대칭 차집합, 이런 것들, 이게 새로운 용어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용어들을 기억해 가면서 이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